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자, 한전기술 제가 주말 중에 영상으로 남겨드리는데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에서도 이 한전기술을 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왜 그러냐면 한전기술이 지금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 있죠. 지금 이 각도 살려서 나갈 거다. 완만한 상승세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거 뭐야, 이거 좀 들쑥날쑥하니까 이거 봉 크기가 이때랑 좀 많이 다르잖아요. 막 이때는 막 봉 크기가 막 되게 작은데 이제 봉 크기 커지니까 이때에 비해서 움직임이 강해진 거 아니냐. 자, 여러분들 요거는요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위아래로 많이 흔들렸지만은 엄연히 말하면 중앙값이라는 개념에서는 얘가 그냥 하락한 각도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모양새를 만드는 이유는 그냥 얘네들이 물량 사고 싶으니까 그러는 거고, 제자리 걸음하고 있으면 사실 위로 막 0. 몇, 막 1, 막 이러고 있잖아요. 그럼 사실 매도할 사람이 없어요. 뭐 누가 매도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막 다 팔아줘야 되잖아. 그래야 지들이 살 거 아니에요, 얘네들은. 제가 한전기술 분명 이거 기관주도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위아래로 등락폭 셀 거라고. 얘네들이 물량을 가져가야 되는데 이런 식이면 가져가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요렇게 움직이면 이거 까딱한 매도 나가거든요. 특히나 이런 음봉 자리, 이런 자리 위험하죠. 그 다음 양봉 때 다 나가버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눈속임도 가능하고. 근데 그러면 여기서는 움직임이 약하게 내려오다가 움직임이 크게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해버리면요, 그 다음 상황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곧장 쏘아 올리는 거 안 나오면 갑자기 실망해서 실망 매물 떨어집니다. 그 자리가 어디냐? 사실상 기관 애들이 마지막으로 물량을 가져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런 거는 제가 한전기술, 제가 분명히 저는 전략방에서 제가 전략방 유료를 운영하잖아요. 거기서 매수처가 나간 종목이고 제가 기대 정말 많이 하고 있는 SMR 부대장주라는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제가 딱 여러분들께 냉정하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각도를요 그대로 살려나가는 정도밖에 안 돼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떨어졌다가 그냥 이렇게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막상 중앙값으로 계산해보면 각도는 똑같다라는 거야. 그럼 여기서 요 각도가 나왔으면, 자, 기간적으로 이거 기간 채우고 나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그 다음 여기 이 상승이 뒤쪽에서 나와야겠죠. 자, 이게 포인트예요. 한전기술은. 정말 아니 무슨 소리야. 그럼 조금 더 기다리면 간다는 거잖아. 이게 왜 포인트야? 그 조금 더를 기다리기가 지옥이에요. 제가 진짜 요거는 뭐 개인 투자님들마다 이제 매매 성향도 조금씩 다르시고 좀 매매 이제 투자 방식도 좀 다르시긴 한데요. 사실 이제 개인 투자님들 중에서 이제 가장 개인 투자님이 힘들어하는 게 뭐냐면 하락이 아니라 시간이에요. 하락을 힘들어하는 개인 투자님들보다 시간적인 요소를 힘들어하는 개인 투자님이 훨씬 많아요. 정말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내가 한전기술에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뭐 예를 들어 뭐 대충 뭐 요 근처에서 뭐 진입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고점 라인에서 이게 힘든 게 아니라 이게 힘들다고.
이거를 기가 막히게 이용해 먹는 애들이 기관하고 외국인이에요. 기가 막히게 이용해 먹습니다. 얘네들이 이거를. 아, 그래서 이 시간으로 죽이는 종목은요, 답이 없어요. 그러다 나중에 한참 올라가고 나면은 이런 자리가 다 하단 박스권이었던 거야. 환장하는 거죠 이제. 잘 보세요. 이 각도 살려서 나가는 각도밖에 안 돼요. 그냥 봉 크기가 커진 것 뿐이에요. 각도 자체가 크게 살아나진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각도를 크게 살아날 때는요, 이게 왜 중요한 포인트인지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이거 하려면요, 어떤 게 먼저 일어나야 되는지 아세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그냥 뭐 세력이 올려준다. 저는 이런 말 절대 무책임하게 영상에서 하지 않습니다. 어떤 종목을 촬영해도요. 이때 어떤 일이 있을 거냐면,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여기서 여기 고점 갱신하면서 넘어가는 양봉 띄워버려요. 저 자리 넘어갑니다. 이제 저 자리 넘어가는 양봉을 띄우게 되면요, 사실상 두산 에너빌리티는 한전기술하고 거의 비슷하긴 해요. 사실상 천장이 없는 종목이에요. 한전기술도 제가 14만원 라인 그쪽은 그냥 저도 마지 못해서 만들어 드린 천장이에요. 그냥 제가 그 자리가 뭐 지금 뭐 저항선으로 작용할 것 같지도 않지만 그냥 제가 억지로라도 그거 하나 만들어 드린 거야. 최소한 이쪽 라인까지는 보고 계셔라 하면서 뭔가 보여드리기 좋아서. 근데 여기를 넘어가는 두산 에너빌리티 상승이 나오잖아요. 한전기술은 지금 여기에 있어요. 엄연히 말하면 이거보다 올라왔다 내려온 거지만 어쨌든 여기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위로 방향을 꺾는 순간부터 한전기술 쫓아가야 될 높이가 어마어마한데 이 폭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뒤쪽에서 등장할 요 각도 자체가 그러면 대표님 이 각도로 여기서 나왔잖아요. 그러면 요 각도로 여기서 올라가겠네요. 이거를 생각하실 거예요. 근데 저는요, 이 각도가 문제는 멈추는 자리가 상당히 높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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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멈추나요? 여기서 몇 거래를 조정할 수는 있어도요, 여기서 다시 쏘아 올리는 이걸 봐야 돼요. 우리가 포인트가 이걸 봐야 돼요. 근데 이걸 보려면 여기서 물량을 안 뺏겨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포인트인 거예요. 여기 구간 넘어가고 나면은 지금 한전기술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대부분이 수익 구조로 돌아서거나 내지는 거의 뭐 정말 뭐 여기 계신다라고 가정을 해도 그냥 본전가 근처예요. 그러니까 시간은 지났어도 그래도 내가 마음은 조금 놓인다라는 거지. 내지는 수익으로 돌아왔으니까 조금 여유롭게 지켜보신다라든지 그 상태에서 뒤로 쏘아 올리는 걸 봐야 돼요. 그런데 그러려면 여기를 견뎌내야 됩니다. 여기를 견뎌내야 되는데 여기 구간에서 얘네들이 막바지로 물량 걷어갈 수 있는 구조예요. 여기가. 왜냐면 한전기술이요. 자, 거래량 터진 자리 보세요. 자, 여기 거래량 터진 거 이걸로 메꿨죠. 메꿨잖아요. 거래량 덮었잖아요. 지금 여기서 거래량 터진 것도 여기서 거래량 덮었잖아요. 다. 그럼 뭐냐면 이렇게 길고 긴 박스권 자체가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준비 세팅 기간을 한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장기평이나 이런 게 각을 벌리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위쪽으로 지금 방향을 꺾은 지가 얼마 안 돼요. 주봉에서 여러분들.
장기이평 라인 이거 머리 꺾은 지가 얼마 안 돼요. 요거 기간이 길어가지고 급등해도 이쪽 라인에서 꺾인 거 얼마 안 된다고. 그럼 이쪽에서 들어 올릴 때 이제 볼린저 밴드 뚫는 거래량 한번 여기서 동반시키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제가 그냥 어쨌든 뭐 저 15년 전 차트를 갖고 와서 제가 보여드리는 고점이 여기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15년 전에 형성했던 14만 2천 원이, 그러니까 2010년도에 14만 2천 원이 2025년도에 어떻게 작용하겠느냐. 솔직히 저거 진짜 매물벽으로 보이지도 않는데 적어도 역사적 신고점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 여기 넘어가면 역사적 신고점이잖아요. 그쵸? 그럼 역사적 신고점부터는 깊은 조정 나올 가능성이 있다. 한전기술은 조정을 놓을 때 깊게 놓는 거를 이미 앞에서 증명을 했잖아요. 얘는 조정 깊게 들어와요. 조정 깊게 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점 이후부터는 우리가 좀 긴장을 하고 있어야 돼, 사실. 왜냐, 조정이 그냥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횡보형이면요, 견딜만 해요, 사실. 왜냐고요? 시간에 약한 거는요, 하락해서 옆으로 기어갈 때가 힘든 거지. 자, 여러분들 뭐 평균 단가 그냥 대충 이쪽 라인으로 잡을게요. 왜냐면 이쪽 라인을 지금 목표로 기관 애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게 자꾸 눈에 띄고 있어가지고 대충 이쪽 라인으로 잡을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평균 단가가 10만원에서 11만원 사이에 많이 계실 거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10만원에서 11만원 사이에서 지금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지금 골치가 아팠단 말이야. 근데 주가가 14만원 라인까지 치고 나가버리면요, 어떻게 되냐면 마음이 정말 편해져요. 왜냐면 이미 플러스 25에서 30 사이거든요, 그분들이. 예, 플러스 25, 30 라인 나와버려요. 그러면 얘가 조정 놓을 때 좀 깊게 놓더라도 내가 견뎌낼 수 있다. 왜냐, 어차피 여러분들 평균 단가까지 찍어 누르긴 어려워요. 왜냐면 이제 여기가 지지선 돼 있거든요. 요쪽 라인이 지지선 되거든요. 요거 거래량 크게 터진 양봉. 여기가 지지선 라인인데요. 여기서 돌파했다 눌러도 아무리 세게 눌러도 여기선 지지받아 버린다고. 정말 미친 듯이 눌렀을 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직전 고점 라인을 쓰죠. 여기는 진짜 최악의 지지선인 거고, 그럼 고점 라인까지 눌렸다고 해도 이미 다 수익 구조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좀 기다리실 수는 있어. 단 기대 수익률을 늘리지 못하죠. 왜냐, 매도를 한 번만 하실 거니까 여러분들이 목표하신 가격에 한 번에 매도가 끝나잖아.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을 높이지 못하죠. 왜냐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도 기관이 끌고 가기 때문에 얘네들은요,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수익 실현 구간 좀 가지고 있다가 재매수 타점을 잡아요. 여기 얼핏 보면 방치형 같지만 이게 방치가 아니라 철저히 계획됐었던 거야. 왜냐? 여러분들 이게 계획이 없었으면요, 급작스럽게 이렇게 움직임 만들면서 중앙선 라인을 살려놓는다?
갑자기? 그냥 아무 그거 없이 그냥 혼자? 심지어 지금 이쪽에서는 한미 정상회담부터요. 지금 ETF 자금 땡겨오는 것까지 있죠. 지금 이쪽 날짜 가까워지니까 먼저 움직였잖아 얘네들은. 엄연히 말하면 7월 25일 기점으로 움직임을 되게 세게 가져가고 있다고. 왜 이러겠어. 뒤쪽 들어올리려고. 근데 뒤쪽 들어올릴 건데 움직임을 이렇게 가져가야죠. 왜냐면 여기서 서서히 우상향 시키잖아요. 개인투자 물량 안 팝니다. 잘 보세요. 안 팔아요. 서서히 꺾어서 올리면요 안 팔아요. 근데 이렇게 하잖아요. 잘 보세요. 자, 양봉 하나 떴어. 여기서 안 팔면 이렇게 또 음봉 뜬다고 매도했는데 거기서 양봉 이어가면 끝나는 겁니다. 근데 매도 눌렀는데 거기가 마지막이었던 하단 박스권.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이쪽 고점이 거량 요거밖에 안 나왔는데 이 고점이 위력적으로 작용해가지고 아 저기서 그냥 쌍봉 이상 만들래야 만들 수가 없는 거래량이고 이거를 돌파할 수 있는 수급이 없어요. 한전기술에. 그러니까 ETF나 이런 거 자금 끌어당겨오는 거 빼고 지금 수급 안 들어와 있어요. 수급도 들어와 있죠. 그럼 요 자리가 넘어갈 때는요 진짜 허망하게 넘어갈 거예요. 보세요. 어떻게 넘어가. 허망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 허망함이 어떤 거냐면 이거 두산에너빌리티에서 많이들 겪으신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찍을 때 여기 저점 된다라 그랬어요. 그런데 가다가 골팠다가 돌아왔다 하니까 아니 송기훈 대표 여기가 무슨 저점이 돼. 웃기지 마. 여기 역사적 고점이야 소리까지 나왔어요. 거래량 실렸다고 해서. 여러분들 여기 3만원이에요. 여기 3만원이에요 지금. 보이지도 않아요 잘. 근데 여기 역사적 고점 소리 들었다니까요. 거래량도 이렇게 많이 실렸네. 어이구 난리 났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넘어갈 때 보세요. 거래량이랑. 아니 이렇게 넘어간다고? 하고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 이거 일봉으로 보니까 A 여기는 하실 수 있잖아요. 이거 주봉으로 보시면요 지금 여기 장기 박스권 넘어가는 양봉 자리예요 이거. 근데 여기 넘어갈 때요 거래량이 이거밖에 안 붙었어요. 이쪽 거래량이 더 나와 있었어. 왜냐고요? 이게 물량 장분봉이니까 뒤쪽에서는 거래량 없이 올라가지죠. 여러분들 요거 그대로 한전기술로 가져올게요. 자, 이거 차트 모양 보세요. 한전기술로 가져올게요. 자, 한전기술 주봉이에요. 자, 여기 넘어갈 때 거래량 빵 터뜨렸어요. 자, 이쪽 넘어갈 때 거래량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요 정도, 요 정도 딱 나오고 끝나버려요. 근데 여러분들이 심지어 이런 거래량이 심지어 얼마 거래량 나오지도 않아. 왜냐? 여기서 물량 한번 잠가버렸으니까 뒤쪽에서 거래량 안 붙는 거예요. 물량 다 잠겨가지고. 근데 이런 있지도 않은 거래량에다 매도 버튼 눌렀는데 갑자기 뒤에서 양봉 딱 떠있다? 여기 허망하게 넘어가 버리거든요. 여기를 넘겼잖아요. 그럼 이거 기관놈들이 여기서 바로 수익 실현할까요? 아니요. 하나 더 띄우고 수익 실현해요. 하나 더 띄워버린다고. 그러면 이제 월봉이 어떻게 잡히냐면 갑자기 여기서 장대양봉 월봉이 이렇게 잡혀있어요.
심지어 당장 이거 지금 8월부터 치고 올라갔다면 9월 달에 이렇게 뛰어 있다고. 여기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너무 지금 이 자리에서 힘들어 하셔가지고 막 98,000원 막 얼마 전만 해도 9만원대 초반만 이랬지. 그럴 때 매도하실까 봐서 야 일단 그럼 여기라도 보고 계셔라 그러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냥. 그럼 15년 전 여기라도 보고 계셔라. 눈에 보이니까. 제 마음속에 1차적인 목표가 상당히 높습니다. 여러분들. 상당히 높아요. 아니 이거 고점 갱신에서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줄 알아라. 기관애들 수익 실현할 때 같이 수익 실현하면 돼요. 쟤네들 재매수할 때 다시 재매수하면 됩니다. 쟤네들 수익 실현할 때 같이 매도하고 얘네들 또 이렇게 또 재진입하는 구간 가져오잖아요. 이때 재매수하면 돼요. 깊은 조정해주니까. 그럼 이렇게 한 번만 매도해도 심지어 그냥 올해 하반기 그냥 꾸준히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여러분들 그냥 관심 종목이 자동으로 추가되는 거예요. 쉬운 종목이. 그래서 제가 1차적인 목표가 제가 높게 잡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높게 잡아놔도 놔야 돼요. 이거. 여기 넘어갈 때 정말 허망하게 넘어갔는데 여기 허망하게 넘겨서 여기서 부러지겠어요? 여러분들? 이 장기 박스권 넘어가서 수급까지 채워놨는데 목표가 설정 높게 하세요. 진짜 제가 진짜 이거 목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넘어가면서 역사적 신고점 가면은 여러분들이 마음 편해지셔갖고 충분히 물량 지켜서 고점 보실 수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안내를 드리는 거고, 실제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목표가 이쪽보다 고점입니다. 고작 이거 넘기려고 여기서 이랬다고요? 송기훈 대표 따라서 한전기술 매도 타점에서 송기훈 대표 함께 매도하고 또 재매수할 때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그냥 한전기술 나 팔면 다시 나눌 거야 하는 분들은 그냥 안 오셔도 돼요. 말씀드릴게요. 그냥 안 오셔도 돼요. 지금 얘가 하반기 때 얼마나 수익 내줄 줄 알고 한 번 매도하고 끝내. 에? 그렇잖아. 지금 얘가 수익 몇 번, 지금 이거 왕복만 한 3번 해버릴 텐데 기대 수익률이 몇 프로인데 한 번 매도하고 끝내. 이렇게 좋은 종목 제가 이렇게 장기간 영상 촬영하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드리고 있었는데 그냥 송기훈 대표 끝까지 함께 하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월 9만원 3개월 23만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요. 전략방 지금 요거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 이쪽 방에서 두산 에너빌리티부터 해가지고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전기술까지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죠. 연기금 중심으로 매수에 들어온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7월 말부터. 7월 말이면 뭐야? 저거 딱 모양새 만들 때잖아요. 갑자기 급등락 만들어냈을 때 여러분들 물량 뺏으려고 다른 거 하려는 게 아니라 매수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정상회담에서 투자 및 진출 관련 모멘텀 받는 순간부터는 사고 싶어도 못 사요. 이제 한전기술 올라가는 속도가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2배 이상 빨라야 돼요. 2배 이상.
폭넓게 움직이는 종목인데 기대 수익을 어떻게 내가 최대로 만들어 나가나 이걸 고민하셔야지. 나 본전에 나가고 싶어. 아, 나 조금만 쌍봉만 만들어 나가고 싶어. 그럼 되겠어요? 너무 아쉽지 않으세요? 올 하반기 책임질 종목 남들보다 먼저 확인해서 남들보다 먼저 익숙해지셨는데 이걸 최대한 활용하셔야죠. 정말 극단적으로 활용하겠다. 아, 나 그냥 송기훈 대표 추천 매수가 매도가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문자로 바로 안내 도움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전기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